경구중학교는 자유학기제의 일환으로 일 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전통문화에 대한 이해와 체험을 위한 전통연 만들기와 연날리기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경구중학교 강당에서 일 학년 이백여 명이 모여 방패연과 가오리연을 만들었는데요. 한국전통연보존회 회원들이 학생들의 연 만들기 체험을 도왔습니다. 학생들은 한지를 자르고 대나무 살을 풀로 붙이고 각자의 소망과 희망을 연에 쓰고 그림을 그리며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자신만의 연을 만드는 데 열중한 모습입니다.
오늘 경구중학교에서 가오리연 만들기 체험을 하였는데 어, 거기 소원과 여, 염원을 적는 것을 하였는데 저는 저는 어, 가족들이 건강과 사랑을 위해서 뭐 소망을 적었습니다.
자, 살들을 받았으면은 살들을 받은 학생들, 자, 선생님을 봅니다. 자, 이렇게 생겼죠? 그림 체크된 부분이 아래로 가도록 속에다 풀을 발라서 이렇게 붙이도록 합니다.
오늘 방패연 만들기 체험을 하는데 친구들과 좋은 추억도 쌓고 어, 사이도 좋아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선생님 설명 듣고 있죠?
각자의 연을 완성한 경구중 학생들은 오후 일정으로 연날리기 체험에 나섰는데요. 화원체육공원의 가을 하늘은 학생들의 희망과 소망을 담은 연으로 수놓였습니다. 학생들은 바람이 생각만큼 불지 않아 아쉬워했지만 자신의 연이 하늘 가장 높은 곳에 오르길 바라며 연날리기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예, 자유학기제를 맞아서 일 학년 대상으로 우리의 전통놀이인 연날리기 대회를 개최를 했습니다. 어, 전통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제작 방법, 그리고 각자 만들어서 오늘 점심을 먹고 화원 운동장에 연을 날리러 왔습니다. 연을 제작할 때 자신의 소망과 희망을 담아서 푸른 하늘에 자기 기상을 날리는 그런 체험으로 행사를 시작했습니다.
경구중학교는 청소년들이 조상의 지혜로운 삶을 배우고 올바른 인성을 기를 수 있도록 다양한 전통문화 체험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